예, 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현대마린솔루션이 상장이 완료가 됐죠. 상장 이후에 주가가 16만 6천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16만 3천원 구간에 안착이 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상장 이후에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개인 물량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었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 몇자 털어내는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대마린솔루션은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유통주식수죠. 이 두 번째가 이 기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매도 시점이죠. 먼저 유통주식수를 보시면 전체 유통주식 수량이 4,400만 주 정도가 되죠. 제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거래된 주식 수량이 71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매집이 끝난 시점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두산옵틱스를 보시면 상장 당일에 주가가 67,000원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3만원까지 흘러내렸다가 여기서 물량을 매집하면서 주가를 12만 4천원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죠. 이 ipo 종목들을 보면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첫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급등이 나온 경우가 있죠. 세 번째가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매집이 끝난 시점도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마린솔루션은 보셔야 되는 게 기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죠. 보시면 15일부터 6개월 기가 확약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이 기가 확약 물량 있는 종목들, 이 물량이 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LS머티를 보시면 15일 확약 물량이 여기서 출회가 됐죠. 이 물량이 출회가 되기 전에 주가가 51,500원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한 달 물량이 여기서 출회가 됐는데 이 물량이 나오기 전에 46,000원 이 구간까지 2차 반등이 나왔죠. 지금 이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 가격 기준선을 30만원 정도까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 같은 경우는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지금 마린솔루션 공모가가 8만원 정도였죠. 지금 이렇게 ipo 상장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60%에서 400%까지 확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8만원에서 400% 계산하게 되면 32만원 정도 나오죠. 이 두산옵틱스도 보시면 이 공모가가 23,000원이었습니다. 이 400% 계약이 되면 10만원 정도가 나오는데 주가가 10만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제 한빛레저도 마찬가지죠. 이 공모가가 2,000원이었습니다. 이 400%로 계약되면 8,000원 이날 종가가 나오는데 이 가격에서 곱하기 1 하게 정확하게 16,000원 1차 매도가가 나오죠. 이 한빛레저는 이날이죠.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시면 이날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매수가를 6,400원에서 600원에 잡아드렸습니다.
매도가를 보면 정확하게 이 16,000원 구간에서 절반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죠. 지금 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 주가가 이 공모가 대비해서 100% 넘게 급등이 나왔죠. 이그 16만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제가 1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발송해 드릴 겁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면 번호가 있죠. 010-518-4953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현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1차 매수랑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이 부분입니다. 즉 글로벌 베셀 솔루션 LP에서 지분을 24% 정도 가지고 있죠. 지금 의무보유 기간이 1년에서 6개월로 변경됐습니다. 이 글로벌 베셀은 보셔야 되는 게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들 이 보호예수 기간이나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마린솔루션 주가가 어떤 식으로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는 이 부분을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상장 후에 공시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와 있죠. 지금 주가가 16만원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는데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 있죠. 지금 유통주식 수량이랑 이 매매 시나리오를 분석해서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면 번호가 있죠. 010-518-4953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현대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 사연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종목 브리핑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올려드리고 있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이 상단의 번호로 이 닉네임을 먼저 발송하신 다음에 초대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승인 처리까지 완료가 됩니다. 내용이 나와 있죠. 당일단타랑 매집주, 이 종목 브리핑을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닉네임을 보내신 다음에 초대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입장 처리까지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신데 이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거시면은 현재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제가 5월 7일 같은 경우는 이 카티스란 종목을 문자로 드렸죠.
이 카티스를 얼마 매도가를 올려드렸냐면 보시면 정확하게 9시 10분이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5,800 하단까지 조정을 받았을 때 여기서 시장가로 매수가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매도가를 6,500원 정도 올려드렸죠. 지금 이 단타 같은 경우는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이런 식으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6,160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가 장중에 5,800원까지 흘러내렸는데 5,850원에 매수가를 잡아드렸죠. 6,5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1%에 정리가 됐습니다. 지금 이 단타 원칙이 뭐냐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이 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를 제외하고 대부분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 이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프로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만원이죠. 10일이면 300입니다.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은 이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8시 40분에서 50분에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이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지분 관련 공시가 5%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하단의 종목은 가려놨죠. 이 매집주 재료가 뭐냐면 삼성이 작년에 HBM 퀄테스트가 완료가 됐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HBM 이 고대역 메모리 부품을 삼성 쪽으로 공급하는 기업인데 지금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1개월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조금씩 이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주가가 2만원 하단 구간에 거래됐었죠. 지금 여기서 이 지분 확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24만원 800% 넘게 끌어올렸습니다. 제 엠노도 마찬가지죠. 제 엠노도 보시면 주가가 만원 하단까지 흘러내렸었죠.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지분 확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97,000원 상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이 추가 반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문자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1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에 7,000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확인해서 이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조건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검색창이 있습니다. 이 검색창에다가 0150이라고 입력하시면 조건 검색 설정창이 나오죠. 지금 상단 위에 이 대상 변경 클릭하신 다음에 지금 이 업종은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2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 검색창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이 볼린저 밴드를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지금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보이는 이 가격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시고 주기는 15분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주기는 15분을 계속 사용할 겁니다. 기간은 20에서 이 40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하단의 종가를 고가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조건이 설정이 됐죠. 이제 두 번째는 제 검색창에다가 이 MACD라고 검색을 하시면 MACD 조건 검색창이 나왔죠. 세 번째 보이는 이 기준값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단기는 12에서 9로 변경하시고 장기는 26에서 52로 설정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조건까지 설정됐죠. 다시 볼린저 밴드로 돌아와서 지금 여기서 첫 번째 등록했던 이 가격 기준선을 다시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을 선택을 하시고 기간은 동일하게 이 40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종가를 고가로 동일하게 변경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은 세 번째까지 등록이 됐죠. 지금 이 첫 번째 선택한 값을 그대로 세 번째 입력을 해준 겁니다. 다시 MACD를 검색하신 다음에 이 앞전에는 기준값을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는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등록을 하시고 단기는 12에서 9, 장기는 26에서 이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시그널은 9에서 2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이 네 번째 조건까지 설정이 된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MACD를 하나 등록할 겁니다. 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을 하시고 단기는 9, 단기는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다섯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앞전에 입력한 이 B값이 그대로 등록이 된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를 다시 클릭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단기는 12에서 9로 변경을 해주시고 장기는 52, 시그널을 앞전에 동일하게 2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앞전에 등록한 D랑 F가 지금 동일하게 등록 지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 검색창에다가 ST라고 검색을 하시면 stochastic이 지금 두 개가 나오죠. 지금 두 번째 보이시는 이 슬로우를 클릭하신 다음에 첫 번째 보이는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기간은 12에서 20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지금 slow K랑 D를 동일하게 12로 변경을 하시고 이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D를 하나 등록할 건데 지금 첫 번째 보이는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을 하시고 지금 주기만 15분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H까지 완료가 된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지금 A랑 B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이 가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 눌러주시고 E랑 F도 G랑 H도 동일하게 이 가로 버튼 눌러주시면 다 묶여졌죠. 지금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여기서 가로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가로가 지금 두 개가 생겼죠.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A랑 B 사이 AND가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OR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더블 클릭하시면 OR로 변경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하단에 보시면은 내 조건식 저장이라고 나와 있죠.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조건식을 저장을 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세력 수급이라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왼쪽에 세력 수급이 생겼죠. 이 상태에서 이 비교 분석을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면 종목이 지금 검색되지 않고 있죠. 지금 앞전에 조건을 설정할 때 이 15분 봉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지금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 나올 때만 여기에 종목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검색이 되는 종목 위주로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으로 이 찾은 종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엑시콘을 보시면 여기서 지금 세력 수급이 포착이 됐죠. 지금 여기서부터 주가를 3만원 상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 GNC 에너지도 보시면 이 세력 수급 신호가 나온 다음에 주가가 단기간에 7,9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바이오를 보시면 여기서 지금 세력 신호가 발생됐죠. 주가가 단기간에 3,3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세력 신호가 모든 종목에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파두를 보시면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주던옵틱스도 마찬가지죠. 한빛레이저도 보시면 지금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지금 제주반도체를 보시면 4,000원 구간에서 수급 신호가 나왔죠. 주가를 지금 단기간에 38,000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이 조건 검색식을 활용을 해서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검색기를 계속 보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죠. 이 부분 화살표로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시면 화살표 입력 방법을 PDF 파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단에 보면 번호가 있죠. 010-9518 4945 번호가 있는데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PDF 파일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용하시는 증권사명을 입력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PDF 파일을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